음. 안녕하세요. 이샘아뜰리의 이샘입니다. 자, 테일러 자켓 소매를 그려볼까 하는데, 소매는 두 장 소매로 들어갈 거예요. 두 장 소매. 자, 일단 소매를 그리려면 치수를 먼저 알아야 되겠죠. 그죠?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해놨던 거 뒤암홀, 어, 뒤암홀이 이십사, 그죠? 그 다음에 너치점을 팔 센티미터로 잡았습니다. 그죠? 백 너치점을 팔 센티미터, 여기서까지 팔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앞 암홀, 앞 암홀을 이십이 점 오, 이십이 점 오. 그 다음에 요게 너치점을 육 점 오, 요렇게, 어, 나왔습니다. 그죠? 자, 그런 다음에 이 두 개를 합치면 사십육 점 오가 나옵니다. 사십육 점 오를 넣는데 소매산을 얼마를 할 거냐 하면은 사, 어, 소매산을 삼, 삼분의 요 치수 합친 거 사십육 점 오 암홀 합친 치수를 할 거예요. 그랬더니 얼마가 나왔느냐 하면은 십오 점 오가 나왔습니다. 그죠? 십오 점 오라는 소매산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렇게 요 치수를 갖고, 어, 소매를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가 소매 길이는 오십팔로 하기로 했어요. 그죠? 소매 길이는, 어, 오십팔 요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그대로 한번 그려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른쪽에서 마찬가지로 요렇게 소매 두 장 소매도 그리는 방법이 사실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. 몇 가지 있는데 일단은 요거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두 장 소매 뜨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. 자, 요렇게 먼저 길게 쭉 그려주세요. 직각을 먼저 그려주고, 자, 여기서 소매 길이가 우리가 오십팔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오십팔 요렇게, 어, 해줍니다. 오십팔. 근데 우리가 해보면 소매가 오십팔 요 치수가 그대로 하면은 사실은 조금 짧은 듯 해요. 여기서 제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오를 더 해줍니다. 그래야만이 얘가 위에 이세를 잡았을 때 그 높아지는 걸 해서 조금 길이가 감이 있어요. 그래서 일 점 오를 더 줄 거예요. 원래 기장에서 일 점 오. 그러면 오십구 점 오가 되겠죠. 그죠? 오십구 점 오 이렇게 길이를 먼저 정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줬어요. 쭉 그려주고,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소매산을 십오 점 오로 하기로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십오 점 오 되는 점을 하나, 십오 점 오, 십오 점 오 이렇게 하나를 더 그려줍니다.
십오 점 오 두 개 소매산을 이렇게 하나 그려줘요. 자, 이 소매산은, 어, 앞뒤 암홀 치수 합친 거를 삼으로 나눈 치수로 잡았습니다. 그죠? 그랬더니 요게 아까 십오 점 오가 나왔고, 요게 기장은 끝에서부터, 어, 소매 기장 플러스 일 점 오를 더 준 치수로 잡았습니다. 그죠? 자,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, 자, 이 암홀 치수 아까 사십육 점 오를 반을 나누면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이십삼 점 이오가 되네. 그죠? 이십삼 점 이오에서 영 점 오 뺀 치수. 자, 앞뒤 암홀 치수에서, 그죠? 여기에서 이로 나눈 치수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 되는 치수를 더하면은 이십일 점 칠오가 되네. 그죠? 이십일 점 칠오. 어, 이십일 점 칠오가 아니고 사십, 이십삼 점 이오에서 영 점 오로 빼 이십이 점 칠오가 되는 거죠. 이십이 점 칠오. 어, 말하자면 이분의 암홀 치수 합친 거를 이로 나누어서, 그죠? 이로 나누어서 여기서 영 점 오 뺀 치수를 찾아냅니다. 그랬더니 이십이 점 칠오가 나왔어요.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십이 점 칠오, 이십이 점 칠오가 되도록 여기가 되겠네. 그죠? 어, 이렇게 되도록 이렇게 그려주고 하면 얘가 중심이 되겠네. 여기서부터 다시 이십이 점 칠오 이렇게 이십이 점 칠오. 자, 요 선이 이십이 점 칠오, 그죠? 얘도 이십이 점 칠오. 이십이 점 칠오는 두 암홀 치수를 합친 거에서 이로 나누어서 영 점 오를 뺀 치수입니다. 그죠? 자, 요렇게 쓰면은 이러면 얘도 지금 이 선이 나와 직각 그대로 내려주고, 어, 중심선도 그대로 잡아주면 됩니다. 그죠? 중심선도, 어, 이대로, 어, 내려주고. 자, 그런 다음에, 어, 요천, 아, 십오 점 오를 이등분선으로 하나 나누세요. 이등분선으로 하나 나누면은 십오 점 오니까, 음, 얼마고, 십육, 칠 점 칠오, 칠 점 칠오가 되겠네요. 이제 칠 점 칠오. 요렇게 해서, 어, 요 선을 또 하나 더 그려놔 주세요. 요래 그려주고, 자, 여기 소매산에서 여기 기장까지 재봤더니 얼마가 나왔느냐 하면 십육, 아니지, 사십사가 나오네. 사십사가 나오네. 반이면 이십이가 반이죠. 그죠? 자, 여기서 삼 센티미터 올리는, 삼, 어, 여기 이 등분 내려서 삼 센티미터 올렸어. 그죠?
삼 센티미터를 올려줘서 요거를 팔꿈치 선으로 하나 더 그려줍니다. 자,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이 등분 나눈 데에서 위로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 되는 점을 찾아서 여기 팔꿈치 선을 하나 더 그려줍니다. 그죠? 자, 무슨 말인지 여기 삼 센티미터 요렇게 요렇게 나눠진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자, 요렇게 그려놓고 난 다음에, 자, 우리 여기에 곡선 그리는 거 기억나죠? 소매 원형에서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. 요거가 몇 센티미터고? 삼 센티미터죠. 그죠? 삼 센티미터. 여기서 오 점 오, 오 점 오 되는 점을 찾아서 두 선을 살짝 그려주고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그려준다 했습니다. 자, 이거 소매 원형 한번 보시고 오세요. 안 본 사람들은. 자, 요렇게 그려주고 또 여기서 요렇게 그려주고, 그죠? 다시 여기서 요렇게 그려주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자, 요렇게 그려줬습니다. 그죠? 요렇게 해서 둥근 선을 요렇게 그려줬습니다. 자, 요렇게 기본을 먼저 그려놓고 난 다음에, 자, 얘를 삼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를 요렇게 빼줍니다. 얘를 삼 센티미터를 요렇게 빼주고, 그죠? 이 삼 센티미터를 어디로, 요로 그대로 옮겨줄 거예요. 얘를 그대로 여기서 뒤쪽으로 넘겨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뒤로 그대로 옮겨줬습니다. 그죠? 어, 그러면 이 모양을 요대로, 음, 음, 어, 요 모양을 그대로 같이 그려주세요. 어. 아, 이렇게는 안 되겠구나. 여기서 요 높이를 재봤더니 일 점 이가 나왔어요. 그럼 여기도 일 점 이 이렇게 나왔죠. 그죠? 그런 다음에 요 모양 요대로 요 같은 모양으로 요 모양이 그대로 나와지도록 그대로 옮겨줬습니다. 그죠? 자, 요렇게 그대로 옮겨주고 난 다음에, 자, 여기서 음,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 요렇게 넣어주세요. 안쪽으로 넣어주고 얘들도 어, 안쪽으로 일 센티미터를 먼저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일 센티미터를 넣어주고, 그런 다음에 또 뭘 해야 되느냐면, 어, 요쪽으로 일 센티미터 밑으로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더 내려주고, 그죠? 일 센티미터. 그 다음에 얘는 위로 일 센티미터를 또 올려주세요. 끝에는.
음, 요는 일 센티미터를 올려주고 이쪽으로는 일 센티미터를 내려줍니다. 그죠? 자, 그런 다음에 얘들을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한번 그려주고 끝점 얘하고 얘하고 또 요렇게 한번 요렇게 굴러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끝에서부터 요렇게 한번 그려주고 여기 일 센티미터 올라온 점 있죠, 그죠? 요까지 요렇게 올라온 요 점부터 요렇게 굴러줍니다. 그죠? 요렇게 굴러주고 난 다음에, 자, 여기 끝점에서 여기 일 센티미터 내려가는 점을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서 이십 되는 점을 찾으세요. 어, 여기서부터, 여기서부터, 그죠? 여기 이십 되는 점을 요 대각선으로 맞춰서, 어, 여기가 되네. 그죠? 요렇게 이십 센티미터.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이십 센티미터라는 얘기예요. 자, 요거 내려왔는 요 지점에서 이 센티미터를, 이십 센티미터를 찾았습니다. 그죠? 그런 다음에 요 끝에서 또 마찬가지로 이 선에 맞춰서 몇 센티미터가 나 찾아내느냐 하면 팔 센티미터, 팔 센티미터 되는 선을 요렇게. 자, 요게 팔 센티미터 되고 큰 소매, 요걸 작은 소매로 했을 건데 얘를 팔 센티미터가 되는 지점, 이 점하고 이 점을 찾아줍니다. 그죠? 그런 다음에 자, <clears throat> 음. 자, 요게 요점 있죠. 요게 교차되는 점 있죠. 그죠? 어, 요점, 이 곡선하고 요 사선, 요 점하고 요거를 맞춰서 얘를, 아, 아니다, 아니다. 쏘리, 쏘리. 아까 우리가 D 너치점, D 너치점 팔 센티미터를 했습니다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팔 센티미터 되는 점을 잡으세요. 어, 요서 여기까지 팔 센티미터. 어, 요게 백 너치점 있죠. 그죠? 걔를 잡아서 걔하고 얘하고를 길게 그려줍니다. 또 얘하고 얘하고를 길게 이렇게 먼저 직선을 그려준 다음에 여기 엘보점에서 안으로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를 넣었어요. 얘부터 먼저 그려보면 얘하고 얘하고를 이렇게 굴러주고 얘하고 얘하고를 이렇게 굴러준다는 얘기입니다. 그죠? 그러면 얘가 지금 큰 소매 <clears throat> 지금 정신이 없는데, 자, 다시 한번 큰 소매가 지금 다 됐으니까 큰 소매부터 먼저 마무리하고, 자, 여기서부터 요렇게, 아, 이걸 이걸로 하지 말고 형광색으로 해야 되겠다. 어, 어, 요렇게 요 선, 그죠? 어, 그 다음에 요렇게 가서, 어, 요렇게, 그 다음에 얘, 자, 요렇게가 지금 큰 소매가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소매가 두 장이 들어가야 된다. 큰 소매가 있고 작은 소매가 있는데 지금 큰 소매를 먼저 했습니다. 그죠? 자, 요렇게 하고 난 다음에 작은 소매 마지막으로, 자, 아까 우리 여기에서도 이 센티미터 나갔듯이 얘도 마찬가지로 이 센티미터를 내줍니다. 어, 여기서부터 이 센티미터, 아까 얘도 여기서부터 이 센티미터죠. 그죠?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얘하고 얘하고 요렇게 그려주고, 다시 얘하고 얘하고 어, 요렇게 그려주면은 얘가 이제 작은 소매예요. 또 이게 지금 복잡해서 잘 안 보이죠, 그죠? 요거를 형광색으로 보면, 자, 요렇게 갔죠, 그죠? 그 다음에 요렇게 가서 요 안쪽으로 도는 얘가 지금 두 장 소매 되는 거예요. 어, 요렇게 해서 큰 소매, 작은 소매 요렇게 나왔습니다. 그죠? 자, 그런 다음에 우리가 아까 앞에 너치점 표시해 주라 했잖아요. 육 점 오였어요. 그죠? 그러면 이 육 점 오는 여기서부터 같이 들어가야 되겠죠. 끝점부터 육 점 오가 되는 지점이 여기입니다. 그죠? 어, 여기를 어, 백 너치점 표시해 주고, 여기가 D점 해주고, 그 다음에 요게 결방향 소매 해주고, 작은 소매는 작은 소매대로 이렇게 따로 해줘야 되겠죠. 그죠? 그렇게 해서 큰 소매, 작은 소매까지 마무리 했습니다.